자, 시청자분과 함께하는 사이퍼즈입니다. 한큐의 큐, 어, 다이달로스래요. 그리고 비터브이, 저 네 명입니다. 자, 사퍼 정정군은 내일 질풍님한테 사과하는 걸로. 보여준 다음에 보여줘야지. 어, 졌잖아. 자, 이번 판에 보여주길. 너무 <laughs> 채팅 좀 그만하고 이제. 아, 레나가 다 먹어버렸네. 시작하자마자 먹어버렸네 그냥.
되지 않 강요하지
레나인가?
잊지 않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데이터를
아, 지금이다 우리 거였구나. 상대방한테 어 웨슬리가 없구나. 나 지금이라 소리 들려서 도망갔어. 상대방 건 줄 알고. 뭐야 뭐야 뭐 이상한 거 걸렸어. 느려졌어 갑자기.
인간의 능력이 아닙니다.
뭐야. 온다 온다. 아이, 도망갔는데. 어우, 태양권. 어, 이거 어떡하냐. 아, 죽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죽었어요. 쟤 왜 잠못 잡고 저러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브라보.
내 창에 뚫지 못한 건 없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망갔어. 여기 타워 깨는 게 낫지 않을까?
히카루도 있다. 어딨어, 히카루도. 여기 있구나. 나의 나선, 나선, 봤어요? 내 나선 봄.
인간의 능력이 아닙니다.
어디야? 정신이 없어.
입력되지 않은 감정입니다.
그렇지, 일 킬. 뭔지 모르지만 일 킬. 일단 보이는 대로 막 쏘니까 일 킬 했어.
데이터를 갱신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가는 길에 이거 하나 먹고.
오류 발생.
빠염! 빠염! 아이, 먹어, 저거까지 먹어줬는데.
인간의 능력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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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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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파이팅 넘치죠, 그냥. <laughs> 어, 온다, 온다.
소상이
들어, 들어. 일로와. 얘 뭐야, 이거. 하나. 잡았어! 잡았어! 또 잡았어.
작동이 정지됩니다.
내가 킬을 못 떴구나. 일로와. 다 잡았어. 아유, 분열 좀 늦게 쓸걸.
데이터를 갱신합니다.
좋았어. 끝났네. 가는 길에 이거 리퍼 먹고. 저까지 먹을까?
잊지 않겠습니다.
야, 튀어, 튀어, 튀어. 어, 튀어.
인간의 능력이 아니
아우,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딱 가는 길에. 어디였어?
데이터를 갱신합니다.
아, 이거 막판. 아, 신발 살 거야. 아, 나 장갑 샀지. 갑니다. 빠요. 아, 뭐 뻘궁이야? 아이씨.
알 수 없는 감정입니다.
입력되지 않은 감정입니다. 인간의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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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나, 나, 살려줘.
잊지 않겠습니다.
안 보여.
수 없는 감정입니다.
잡았어.
데이터를
잡았어. 잘한다.
인간의 능력이 아닙니다.
저쪽 오 번까지, 아니 사 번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휴, 너 저 뭐야, 뭐야.
경고. 적이 우선 모두 물러나요. 입력되지 않은 감정입니다.
어. 아우, 나 평타 좀 세졌어.
잊지 않겠습니다.
아우. 여기, 여기 나왔어, 여기 나왔어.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오류 발생.
빠염! 빠염! 아, 잡았어, 나!
오류 발생.
아이고, 내가 죽었다.
감정입니다.
최후의 일격을! 제발! 그렇지! 그렇지! 브라보. 브라보. 방금 전에 그냥 그 복수를 여기서 하네요. <laughs> 근데 쭝규 사장님, 나 나이 되게 많아요. 어.
내 창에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잊지 않겠습니다.
나이, 나이 많은데?
입력되지 않은 감정입니다.
됐어, 이제 중요한 건 다 샀다. 일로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았어!
통신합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일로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 수 없는 감정입니다.
일로와, 어디 갔어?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 백! 어이, 뭐야?
데이터를 통신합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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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빨리 트룹으로. 어이! 야, 나, 나, 어떻게 해야 돼? 아, 죽었다. 아, 좀 빨리 뺐었는데, 그죠? 저 트룹 먹히겠네. 과연 투룹, 투룹을. 투룹, 투룹. 아, 이런.
출력 리미트 해제.
내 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저쪽에 있네? 뭐 하는 거지?
지원이 필요하다. 지원이 필요하다. 지원이 필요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안 돼, 안 돼. 아, 야! 어디? 아, 뭐야! 다 맞았어. 나선 분열이 하나도 안 맞았네? 봤는데. 잘한다. 아, 저게 또 뒤에서 잡으면 잡히는구나, 이걸, 저 기술이.
어, 내가 없는데 <laughs> 잘 밀고 있네요. 브라보.
내 창에 뚫지 못하는 건 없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야, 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이제 트룹 잡으러. 트룹, 어, 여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여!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브라보.
인간의 능력이 아닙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데이터를 인식합니다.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인간의 능력이 아닙니다.
아, 이제 이겼네요. 아, 이제 이겼다. 아, 사 퍼센트 에이스 먹었네. 자, 하여튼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십사 분 걸렸네, 십사 분.